이 늑대 오빠 누구야? 뭐야? 아니야! 무지 알게 뭐야!
음? 아직도 더러운 곳이 남아있군요.
아! 이거 뭐야! 가주 오빠잖아 이거! 아니야, 근데 재미없게 생겼어. 봐봐. 이거 남캐가 이게 뭐야. 재미없게 생겼어. 봐봐. 역캐도 막 그렇게 막 굉장히 빡 예쁘다 그런 거 아닌데? 삼 일만 찍먹해 볼 거야. 삼 일이나 준다고? 아, 삼, 삼 일 너무 많이 줬나?
공식 방송 기다릴 겸 피브이나 한번 쭉 보시는 건?
피부에 보자고요. 나 진짜 한 번도 못 봤다. 재, 재미없을 거야, 그치? 아, 아, 아니 뭐 남캐들 그렇게 막 예뻐 보이지 않는데 역캐 뭐 핑크머리 좋아하긴 하지만 뭐 그렇게 뭐 뭐 뭐 뭐 뭐 뭐.
任せて。どけどけ。
뭔가 전투는 붕괴서드 같아.
じゅうばい返しよ。息の合った連携プレイ。
엄청 화려하네.
あたしの出番に
나 아니야. 흥, 하. 오, 이 여우는 좀 아니야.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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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씨, 이번에 절대 남캐한다. 절대 남캐해. 이 늑대 오빠 누구야? 뭐야? 아니야. <laughs> 무지 알게 뭐야? 응. 응.
벨로보그 중공업?
어떤 일에 휘말렸으려나?
벨로보그? 액션만 보여주네. 음. 붕괴수인가? 아, 이 캐릭터 보자.
귀하께서 의뢰하신 물건입니다.
미친.
음? 아직도 더러운 곳이 남아있군요.
아! 이거 뭐야? 가주 오빠잖아 이거! 아! 아! 민혁이 오빠잖아 이거! 미친! 아! 다시 듣자.
귀하께서 의뢰하신 물건입니다.
아니, 첫, 첫 대사 듣고도 누군지 몰랐어. 음, 목소리 좋네. <laughs> 누구지? 두 번째 대사 듣고 아!
음? 아직도 더러운 곳이 남아있군요.
아직도 해서 알아챘다. 아직도 해서. 와, 미친. 우와. 빅토리.
아! 근데 왜 갑자기 갑자기 존잘이 되는 거지? <laughs> 왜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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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모르겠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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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캐릭터 이름 뭐라고? 뭐, 본 리카, 리카온? 본 리카온? 이름도 멋있네.
그래, 바로 이거야. 아, 이 얼마나 자기주장이 강한 디자인이야.
동작이 되게 역동적이네.
눈을 뗄 수가 없잖아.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을 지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찾아주시길.
야, 이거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와, 발차기 할 때 주머니에 손 넣는 거 상비잖아. 딱 도망이잖아. 개멋있잖아 어라?
멋있다!
늑대니까 개 맞네.
멋있다. 야. 흠, 이러면서 막. 흠. 와. 와, 뒷짐지고, 야. 와, 절도 있다. 와! <laughs> 와, 이거야. 이 포인트라고. 이 포인트라고. 막, 와, 뭐, 으르렁대로, 야, 씨. 미쳤다. 야, 미쳤다. 와. 와. 와, 너무 잘 어울린다. 내가 뭐라 그랬죠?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씨, 젠존제 안 할라 했는데 내가 기껏 멍멍이한테 빠져서 젠존제를 할 생각이 들다니라는 sajamori.
이건 반칙이지. 어떻게 이게 초반 라이너 캐릭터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진짜 너무했다 진짜. 호요버스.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얘는 뭔데? 아, 진짜 얘네들 진짜 개성 있다. <laughs> 어, 어떻게 이게 캐릭터를 개성 있게 만들지? 진짜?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진짜 별로거든요? 근데 등장 한 삼 초 만에 대가리를 막 호두를 까버리는 거야. 이게 말이 되나? 얘네들 캐릭터만 봤을 때, 그냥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내 스타일 아니거든요? 그냥 생긴 것만 봤을 때는 뭐 그렇, 그렇구나. 뭐 내 스타일 아니네. 근데 뚜껑을 까 열어봐. 캐릭터 디자인과 더빙과 이 막 움직이면서 막 뭐 여러 가지 말하는 컨셉이라던가 뭐 얘가 행동하는 거랑 엄청 개성이 강한데 그게 말이 되게 개성이 강하고 심지어 매력까지 있어. 디렉팅의 힘인 건지 캐릭터 디자인의 힘인 건지 스토리의 힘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대단한 게 스토리를 안 봐도 이 진짜 짧은 영상을 봐도 그 안에 이 캐릭터의 정체성이랑 그게 다 내 머릿속에 들어와. 내 이 게임에 대해 전혀 모르고 빌린지 발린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여기서 한 진짜 몇 초 안 되거든요. 여기서부터
뭘 해야 할 텐데.
일, 이, 삼 여기서부터 한 삼 초만 봐도 와 <laughs> 삼 초만 봐도 매력이 딱 느껴지면서 아 이런 느낌의 캐릭터구나.
요, 아가씨들 좋은 아침. 또 출동할
아 이거 막 딱 보여 딱 보여.
때야. 간다. 별빛 기사 변신 준비.
빌리, 빨리 좀 해!
쫀득한 모션이 저 호들갑을 더 <laughs> 호감 가게 만들어준. 생긴 것만 봤을 때는 음 별로? 음, 내 스타일 아닌데? 음 이 게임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음. <laughs> 생긴 것만 봤을 땐 좀 밋밋해. 밋밋 그냥 평범? 하도 화려한 캐릭터들을 많이 봐서 그런지 딱 까보니까 개성으로 진짜 똘똘 뭉쳤어. 똘똘. 소똥구리의 그 소똥을 진짜 한 몇천 번을 굴려가지고 완전히 땡땡하게 막 광석을 만들어 놓은 거야. <laughs> 장난 아닌 거지. 그 소똥 맞으면 이제 죽는 거야. 총알인 거야, 총알.
Okay? You guys ready?
야, 이거 봐. 미쳤어. 이거 봤어? 이거 봤냐고. 딱 등장.
내 뭘 기다려?
여기서부터 빠, 빠, 빠.
음.
어, 졸라 자, 잘난 척하는 여자애야.
Okay.
<laughs> 자기 애를 똘똘 뭉쳐서 딱 삼 초만 봐도 알잖아. 첫인상을 결정하는 삼 초. 졸라 잘난 척하고 자기 애를 똘똘 뭉친 그 나르시시즘이 느껴지잖아. 그게 매력이 막 느껴지잖아. 이게 바로 딱 느낌이 온다고. 이게 딱
I'm the ring. I'm the treasure. A little bit tricky.
삼 초 안에 결정되잖아. 이게. 이게 이게 호요버스의 진짜 최대의 장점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관심이 없어? 어, 일단 한번 먹어봐. 한번 먹어봐. 생각이 바뀔걸? 토끼 귀엽다. <laughs> 이거 봐. 한 몇 번 보니까 이제 귀엽다가 되잖아. 이게 바로 뇌 이징이라는 거거든요. 실제 게임도 막 저렇게 다리 막 들어올리고 막 덤블링하고 그렇게 한다고?
대박! 세련된 카메라 워크에 스무스한 편집까지. 니콜 대장 엠비, 내가 찍은 거 어때? 별빛 기사 같은 느낌 좀 나지 않아? <laughs>
네가 화면 다 가렸잖아. 빨리 앉아!
어, 어.
편집이건 뭐건 그딴 건 집어치우고 왜 저 악당들이 우릴 공격할 때 안 도운 거야?
<laughs> 진짜 웃겨. 덜 잘생기고 덜 예뻐도 매력으로 똘똘 뭉쳐있으면 진짜 그만한 강력한 무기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